보통 상담자가 이제 접, 접, 첫 회기나 접수 면접 때 저, 내담자한테 어, 이야기를 할 때 메모를 하는 것이 어떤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제 내담자의 첫 회기 상담이나 또 혹은 일회기 아니면 뭐 또 회기 진행해서 내담자 이야기를 메모를 한다라는 것은 상담자 입장에서는 되게 이제 그 정보들을 잘 적고, 어, 또 두 번째는 주의 집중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우리도 기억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집중하기 위해서 사실은 메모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죠. 근데 이제 내담자 입장에서 이 메모라는 것이 어떻게 보여지나를 한번 상담자는 고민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메모라는 것이 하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지금 얘기를 할 때 막 얘기를 하면은 우리 이제 또 이 메모의 달인, 막 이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들 메모를 하다 메모를 막 이렇게 막 하다 보니 어때요? 내 눈이 상담사가 어디를 봐요? 노트를 보지 내담자의 눈이라든가 내담자에 대한 정서적인 부분을 조율하는 부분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메모를 한다라는 건 필요하지만 어, 어떻게 정도만 하면 되냐면 이런 정도만 필요할 것 같아요. 약간 아까 제가 그 그려, 어, 보통 관계도에서 그릴 때 이렇게 내담자 뒷담 까는 일, 이, 삼, 사 이 정도에서 어, 어떻게 뒷담을 까냐, 약간 관계대 정도, 가계대 정도 이런 것들을 약간 스케치하는 정도로 메모를 하고 중요한 감정만 적는 거예요. 다 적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이야기를 내담자 입장에 이야기를 흐름을 따라가는 데는 어, 별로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따라갈 수 있어요. 물론 초심 상담사나 상담을 처음 해보신 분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야기의 흐름의 맥을 잡는 데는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제 귀를 쫑긋하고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담자의 모든 정보를 다 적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럼 우리가 뭐를 적어야 되냐면 내담자의 지금 심정이, 감정이 어디에 있나. 이게 감정이라는 건 우리 힘든 부분을 머리로 얘기하는 사람들이지만 대부분 감정으로 얘기해요. 그래서 너무 슬프거든요. 정말 제가 머리가 아파요. 어, 제가 막 신경이 쓰여요. 그리고 제가 너무 가슴이 답답해요. 이런 게 다 감정의 이야기잖아요. 신체의 어려움을 얘기하는 게 감정의 이야기예요. 정말 저거 빡 돌아버리겠거든요. 이런 것은 정말 좋은 감정의 이야기죠. 신체 부분을 얘기하는 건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감정의 선을 따라가다 보면 내담자가 지금 어디에 어떻게 있나를 우리가 알아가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적는 것이 내담자의 감정의 흐름을 따라가는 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하려고 할 때 이거를 첫 회기에 구조화할 때 알려주는 게 안전합니다. 자, 첫 회기 할 때 우리가 상담 약정서를 하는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민들레님, 제가 상담을 진행하는데 여러 사람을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 이야기를 다 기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만 제가 이야기를 들으면서 녹음도 하지만은 이렇게 어, 그 약간 메모, 단어만 좀 메모를 하면서 잠깐 제가 노, 이렇게 메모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어, 좀 괜찮으실까요? 하고 먼저 첫 회기에 어, 구조할 때 물어보는 게 안전해요. 어, 그러면 이제 내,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아, 괜찮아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어, 보통 진행하죠. 저는 보통 그렇게 진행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런 스프링 노트를 갖고 있으면서 큰 이제 이런 관계도만 이렇게 이제 메모만 크게 다 막 적는 게 아니라 감정만 딱딱딱 해서 이제 해요. 그래서 아, 지금 어디 지점을 가고 있다 이렇게. 왜냐면 저도 이제 주의 집중력이 짧고 산만한 어, 좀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잘 이렇게 얘기하다가 딴 곳으로 이야기가 흘러가 버려요. 그리고 또 따라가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저한테는 개인적인 메모가 중요한데 또 내담자 입장에서 그렇게 함께 있다라는 느낌이 안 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거든요. 어, 제가 이제 그 supervision 했던 사례 중에서 어떤 어, 사례 혹은 이제 저희 그 내담자 중에서 컴플레인 했던 사례 중에서 이런 내담자가 있었어요. 아니, 상담사가 녹음까지 허락을 했는데 왜 상담에서 내 눈을 안 보고 어, 계속 무슨 죽으라고 이렇게 막 노트만 하고 있냐고, 어? 이렇게 하고, 그럼 내가 그 노트를 쓸 동안에 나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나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이거를 기다려야 돼요. 아니, 그것은 녹음 들어보면 되지 않나요? 그러면서 막 이 내담자가 컴플레인 했던 내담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메모를 해도 된다라는 것과 어, 쓴다라는 것을 다 저 받아 적는 게 아니라는 것. 첫째, 상담사들이 기억하고, 그리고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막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정말 내담자들이 싫어하는 행동이다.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이야기에 나에게 집중 안 하고 뭔가 이게 막 자기 상담을 하기 위해서 뭔가를 적고 있다라는 느낌은 내가 이 상담에서 우선이 아니라 밀려난 느낌을 받아요. 이게 내담자들은 상담에 와서는 내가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고 싶죠. 뭐 이 존중받는 느낌이 뭐냐 그러면 상담사의 태도예요. 어떤 태도다? 나 이야기를 잘 집중하고 있고 지금 잘 따라오고 있고, 그것이 질문이에요. 아까 말한 공감. 공감을 해주면 아, 이 상담사가 지금 내 이야기를 잘 들어, 잘 따라오고 있구나, 내 마음을 심정을 잘 알고 있네를 느끼기 때문에 안도감을 느껴요. 아, 그럼 내가 좀 더 이야기를 해도 되겠다. 이런 이제 안도감을 느낍니다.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의 지점을 상담자가 중간중간 확인을 안 해주면, 즉 공감을 하지 않으면 아니, 이 상담자는 계속 정보만 캐고 있네, 뭐야, 이런 마음이 들어서 왠지 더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메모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게 메모도 너무 지나치게 집중을 하다 보면 내담자에게 어 약간 정보를 캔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메모라는 것은 어 그런 입장으로 어 이렇게 내담자의 정서를 어 이렇게 기록한다는 그 정도만 하고, 반드시 상담 초기 첫 회기 상담에서 내담자에게 양해를 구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러지 않고도 좀 집중력이 좋아서 그런 분들이 그냥 이야기를 더 좀 들어갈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저도 메모를 중심에 하다가 내담자가 너무 슬픈 이야기를 해버려요. 너무 힘든 어떤 충격적인 트라우마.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감정을 적는다고 이렇게 하면은 내담자의 감정선을 따라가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내담자가 힘들게 자기의 마음을 예를 들어서 이 정도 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 이렇게까지 오픈을 해버린 거예요. 이게 얘기하다 보면 우리가 생각지 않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상담에서 이 정도만 보여줬는데 생각지 않게 이까지, 이까지 다 보여준 거예요. 이 밑에까지. 그러면은 그런 부분일 때는 상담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내담자가 감정에 그대로 머물러서 그 감정이 잘 나오도록 감정을 드러낸 부분에 같이 머물러 줘야 돼요. 근데 이 메모를 감정만 메모한다 해도 메모한다라는 것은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메모도 멈춰야 돼요. 내담자가 너무 슬프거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거나 트라우마적인 이야기하거나 이런 얘기할 때는 모든 걸 스탑! 그리고 온전히 내가 내담자 이야기에 함께 그 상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아주 나, 낮은 목소리로 음, 울어도 괜찮습니다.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소리내서 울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내담자의 감정이 지금 힘들게 나왔던 이 감정의 선이 그대로 머물러서 나올 수 있도록 상담자가 딱 홀딩 해주는 게 필요해요. 이 홀딩이라는 건 뭐냐면 안전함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딱 잡아주는 거. 근데 이제 상담자가 막 요란하게 막 쓰고, 그 다음에 막 핸드폰을 뭐 하고, 그 다음에 뭐 적고 막 이러고 이러면 이런 모든 상담자의 비언어적인 행동이 내담자의 이 감정이 힘들게 나와 있는 것들을 방해하는 것이 돼요. 들어가는 거 둘째 치고 방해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제 이 상담은 사실 비언어적으로 우리가 칠십 퍼센트 이상 상담을 한다는 이야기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상담자의 태도, 눈빛, 비언어적인 이런 것들, 그리고 굉장히 잘 듣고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내담자에게 전달되어질 때 내담자가 굉장히 안도감을 듣고 그 안도감 속에서 좀 더 깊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왕따의 이야기 속에는, 왕따라는 거는 굉장히 트라우마예요. 힘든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이 지금 왕, 이렇게 뒷땅 까는 이야기가 지금 대학생 시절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대부분 고등학교, 중학교 때도 내가 있었다 그러면 그때도 이미 이 트라우마, 관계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미 상처가 있는데 그 상처를 치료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힘드니까 덮어놓은 상태예요. 근데 지금 스무 살 되어서 대학생이 되어서 다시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상담자로서 그 부분을 이야기를 들을 때 어때요? 굉장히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안아줘야 되겠죠. 담아줘야 된다. 안아주다, 담아주다. 왜 담아줘야 된다? 이 상처가 힘들고 내담자들이 나온 이야기는 다 취약한 이야기예요. 힘들었던 이야기, 괴로웠던 이야기, 들춰내고 싶지 않았던 이야기를 가져오기 때문에 상담자가 담아주고 안아준다. 그래서 이제 담아주고 안아준다라는 건 언어적인 것뿐만 아니라 비언어적인 것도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언어적으로 아까 얘기한 건 공감. 그리고 이제 때로는 이렇게 이제 보면서 기다리는 거죠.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어, 지금 감정에 대해서 그대로 어, 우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제 상담자가 해주는 것은 내담자에게 굉장히 안정감을 준다. 그래서 이제 어, 메모에 대한 부분은 어, 내가 최소한으로만 적고, 그리고 내담자에게 이게 도움이 되게끔, 아니면 무조건 멈춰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상담자로서 기억해야 되는 그런 지점이라고 봐줍니다. 네, 그래서 이제 상담자가 메모에 어떻게 상담에서 메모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어, 살펴보았습니다.